해병을 우리 아이라고 부릅니다. 왜 우리 아이 구명조끼도 안 입히고 거기를 그 경류 속에 보냈냐고 울부짖습니다. 그때 거부해도 되는 것을 선서를 안 하고 증언하겠다? 처벌 안 받으니까 거짓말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그게 지금 공직자로서 국민 앞에 할 말입니까? 박정훈 대령 보십시오. 본인 위증해벌을 각오하고 증언하겠다고 저렇게 떳떳하게 앉아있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누가 진실을 얘기할 각오가 돼 있는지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박정훈 대령은 집단항명 수괴로 구속까지 당할 위기를 극복하면서도 그 탄압을 받으면서도 지금 위증해벌을 각오하고 진실을 국민 앞에 세 명의 영전 앞에 밝히겠다고 저렇게 앉아있는데 세 명이 뭘 질문할 줄 알고 지금 선서 자체를 안 하겠다는 겁니까? 국민들이 공직자 맞아요? 국민들에게 사실을 구해야 될 공직자 맞냐고요? 국가의 독봉을 받으면서 그게 고위직까지 올라와서 뭐 하는 겁니까 지금? 해병 죽음의 원인이 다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수사외압의 원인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뭘 물을 줄 알고 선서 거부합니까? 그러면서 뭘 증언을 하겠다고요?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한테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서를 거부할 사유가 저는 소명이 충분히 안 되어 국민들에게 선서 거부에 대한 소명을.
자, 제 발언 좀 하고 와서 하세요. 어, 김승원 간사의 절절한 소리를 이종섭 증인 잘 들으셨죠?
예, 잘 들었습니다.
임성근 증인 잘 들으셨죠?
잘 들었습니다.
신범철 증인 잘 들으셨죠? 한 사람을 한순간 속일 수는 있어도 많은 사람을 오랫동안 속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이 무엇을 말하든 간에 매 눈으로 지켜보는 국민들을 끝까지 속일 수는 없을 겁니다. 또 하나, 채해병 외동아들이라고 합니다. 사망 소식을 듣고 달려간 채해병 부모님들의 절규를 제가 보면서 오늘 청문회는 정말 질문하는 의원님들도 답변하는 증인들도 그 채해병의 부모의 심정으로 한번 돌아가서 진지하게 진실되게 정말 진중하게 질의답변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위원장인 저로서도 그 심정을 생각하면서 청문회를 진행해야 되겠다 하는 다짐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임성근 증인, 본인이 이 사고 현장에 해병대의 최고 책임자로서 부하를 지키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그 부하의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본인이 아직도 일말의 도덕적, 양심적 책임을 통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국민들은 그리고 해병대원들은 매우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오늘 해병대의 명예를 다시 지켜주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많은 국민들 다수의 눈망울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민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시죠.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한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증언 거부도 아니고 선서 거부부터 하는 행태는 사실 어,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이런 입법 청문회를 하는 중차대한 상황에서 어, 용납하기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오늘 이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한 사람들 중에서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태도와 저 발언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증언을, 선서를 거부한 세 명의 증인이 오늘 무슨 얘기를 할지는 들어봐야겠지만 질문에 따라서 본인의 범죄 사실과 상관없는 질문들, 거기에 대한 답변들도 상당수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선서를 거부할 것이 아니라 증언을 하되 증언 내용 중에 형사소송법 백사십팔 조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을 때 그때 증언을 거부하는 것이 타당하지, 모든 증언 자체에 대해서 아, 위증죄 처벌을 다 피해가기 위해서 선서 자체를 거부하겠다라는 것은 매우 부적절한 태도입니다. 따라서 국회 증감법 제십이 조에 이럴 경우에 위원회에서 고발해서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저는 위원장님께서 다시 한번 저 세 명의 증인에게 선서와 증언 거부를 구별해서 진행할 건지를 물어봐 주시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서를 거부하겠다라고 하면 고발 의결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고지합니다.
증인으로 채택된 이후 불출석하는 것만으로도, 증언 여부와 관계없이 불출석하는 것만으로도 정당한 사유가 없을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증언에 참석하여 선서를 하고 허위 증언을 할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고, 증인 선서를 거부할 경우에도 정당한 사유가 해당되지 않을 경우 처벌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발언하실 때 수사 중이기 때문에 발언할 수 없습니다 라는 말도 면책의 사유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특히 증인 선서를 거부한 이종섭, 임성근, 신범철 증인은 증인 선서 거부에 대한 죄를 따로 묻겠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없을 경우. 그렇기 때문에 증인 선서를 하지 않았다 하여 회피할 방법이 별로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증인 선서를 거부했다는 것에 후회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